숭어 잡는 꿀팁. 야야야, 보내둘게. 가.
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is.
제가 지금 잡어만 나오고 막간을 숭어 쉽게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앞에 밑밥을 줬어요. 이게 딱 표면에 낳잖아요? 그럼 숭어가 먹어요. 이게 보여요. 이게 숭어는 떠서 먹기 때문에 주로 딱 먹는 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딱 치면 돼요. 보셨어요? 자, 숭어 아이고 떨어졌다. 이러면 숭어 바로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숭어 좋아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숭어 쉽게 잡는 방법이에요. 물론 저게 이제 뜰채질을 또 해야 되겠지만, 자, 숭어 쉽게, 갯바위에서 숭어 쉽게 잡는 방법. 자, 바늘을 감추듯이 이렇게 크릴을 하나 끼고, 자, 이렇게 앞에 바로 앞에 밑밥을 주면 숭어들이 와요. 숭어 학꽁치 밑밥에 환장하거든요. 그때 바늘을 감춘 좀 크게 할게요. 한번, 자, 바늘을 이렇게 싹 감추고, 자, 숭어가 앞에 보여요. 이렇게 살짝 톡 주고, 밑밥을 많이 줄 필요도 없어요. 자, 숭어가 오는지 보고, 숭어가 왔어요 또. 자, 이럴 때는 앞에 이렇게 살짝 바늘을 감추셔야 돼요. 크릴로. 그러면 얘네가 먹고 뱉고 먹고 뱉고 하거든요. 이게 먹는 게 보여요. 먹었어요. 딱. 오케이. 보셨어요? 으아. 자, 숭어 잡는, 쉽게 잡는 숭어 쉽게 잡는 꿀팁. 참숭어예요, 참숭어. 자, 얘는 귀찮게 뜰채질을 해야 되지만, 아, 또 내려가야 되네. 괜히 했나? 자, 숭어 잡는 꿀팁입니다. 숭어 잡는 꿀팁. 자, 이 숭어는 저는 이제 대상어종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보내드릴게요. 갯바위 갔을 때 이제 감성돔이나 이제 돔치러 오신 분들은 숭어 싫어하거든요. 근데 숭어를 아주 쉽게 잡는 꿀팁이었어요. 꿀팁! 숭어는 그리고 공기를 먹여도 포기를 안, 아, 팔 아파. 일로와. 아, 힘들어. 터지겠다.
아, 얘 좀 힘 좀 빼놔야겠는데. 자, 떴어요. 숭어는 진짜 포기를 안 해갖고. 오케이. 자, 숭어 잡는 꿀팁입니다. 숭어 잡는. 절벽이니까 이게 너무 고개를 잡을 때 불편하네요. 참숭어인 줄 알았는데 떡숭어네. 자, 여기 딱 걸려있죠? 이렇게. 오케이. 자, 숭어 잡는 꿀팁. 야야야, 보내둘게. 가. 기름 봐. 아, 기름이. 저희 이상 이렇게 하면 숭어 한 열댓 마리는 잡을 수 있죠. 숭어에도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하는 거 아시죠? 숭어도 맛있어요. 아, 너무 힘들다. 숭어 한 마리 잡았다고.